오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성복동 오래간만에 이렇게 방문했습니다. 영상에 보이시다시피 전체 단지는 30세대로 만들어졌는데요. 오늘 촬영하는 매물은 근처 3세대에 집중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3층으로 만들어졌고요. 기반시설 같은 경우는 LPG 벌크에 앞으로 도시가스 예정이 되어 있고요. 상수도 개별 정화조로 만들어졌습니다. 대지는 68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56평입니다. 분양가 같은 경우는요, 이 집을 기존 유튜브 영상에서 보셨던 분들이 조금 있으실 겁니다. 초반부에는 8억 9천에 나왔고요. 상황이 계속 안 좋아지다 보니까 또 8억 1천에 나왔었고요. 오늘 제가 촬영하는 이 시점에서는 7억 후반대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분양가를 공지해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이 관계자분들이나 여러 어떤 이유로 인해서 유튜브 선상에서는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요. 꽉 찬 7억 후반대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